차트를 달리는 남자 프리한19. 아, 안녕하세요. 두 프로그램 모두 소개, 설명, 순위를 나누고 보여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채널을 돌리다보면 자주 보게되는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자주 봤었고 다양한 주제들로 서로 겹치거나 그러한 경우들도 많지만 당연하다라고 생각할수도 있을것 같아요. 주제가 같으면요, 그것을 겹쳤다라고해서 빼거나하면 그게 더 이상할것 같아요. 순위가 어떻게 정해지는지는 네, 잘 모르지만요. 많이보았고 많았던 주제들중에 제가 가장 보다가 기억에 남았던 장면은요, 한 어린아이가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오는 화가 있었는데요. 그 장면에서 몸에 소름이랑 무언가가 확 왔었던것 같아요. 검색도 방금 해보았고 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라고 하면 드릴수도 있을것 같은데요. 그냥 요즘뿐만이 아니라 뉴스에서도 많이들 나오고 요즘 알쓸범잡 시즌2를 마저 보고 있는데요. 많은 곳들에서 보다보니까 네, 그냥 두 프로그램 모두 재미있는 네, 채널을 돌리다 멈추기 좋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을것 같아요.
그럼 차달남과 프리한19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네. 혹시 궁금하시면 한번 검색이나 이렇게 해보셔서 한번 보셔도 예, 진짜 그 강한 게 네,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예. 그럼 네, 감사합니다.